지마켓이 희망퇴직 신청자를 받고 있다. 유통업계에 따르면 지마켓은 지난 이십칠일 오전 사내 임직원 대상 공지를 통해 희망퇴직 실시에 대해 안내했다. 이번 희망퇴직 신청 대상은 지마켓 정규직 중 근속 이 년 이상인 자이다. 신청기간은 이날부터 시월 십일일까지이며 이들에게는 법정 퇴직금 외 특별 위로금으로 월 급여 기준에 근속연수를 곱한 금액이 지급된다. 구체적으로 근속 육 년 미만은 월 급여에 육 개월을 곱한 금액, 근속연수 육에서 십구 년까지는 월 급여에 근속연수를 곱한 금액, 이십 년 이상은 월 급여에 스물네 개월을 곱한 금액을 지급한다. 또한 희망퇴직자의 재취업, 창업 등을 지원하고자 전문 위탁기관을 통해 맞춤형 일일 컨설팅 또는 진로설계 및 취업 창업 교육을 지원하는 서비스도 시행한다. 아울러 희망퇴직이 승인된 직원은 최대 이 개월의 무급휴직도 신청 가능하다. 지마켓 관계자는 수년간 이어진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 지속가능한 경쟁력을 위한 근본적인 체질 개선을 위해 희망퇴직을 실시하게 됐다며 희망퇴직을 선택한 직원에게는 합당한 보상과 함께 새로운 출발에 대한 최선의 지원을 할 예정이라고 밝혔다.